우리 부부가 왜 원수를 만나? 단련하시는 거예요.
아멘.
단련하시는 거예요. 인생이란 게 좋은 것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와요. 반드시. 기쁨이 오면 슬픔이 오고 슬픔이 오면 기쁨이 오게 돼 있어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게 우리 이 한의학 기초의 장부학에도 이런 게 나온다니까. 그죠? 그래서 노희사 뭡니까? 노희사 우공경 해가지고 노, 희, 사, 우, 공. 이 심장은 너무 놀라지 마라 이거예요. 공포심을 가지지 마라 이거예요. 적당하게 가지는 건 좋은데, 그 다음에 너무 지나치게 쓸데없는 데 신경 쓰지 마라. 우려하지 마라 이거예요. 너무 많은 잡다한 것에 신경 쓰지 마라. 그렇죠? 그래서 희는 너무 좋아하지 마라 이거예요. 너무 좋아하지 마라. 그럼 몸이 병든다 이거예요. 너무 분노하지 마라. 그 얘기예요. 이게. 장부학의 기초예요. 이게 한의 기초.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 몸된 지체로서의 신자의 연합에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보셔요. 우리 몸이란 게 기계가 아니에요. 부속품 갈아 끼우는 게 아니라고. 그게 고린도서 12장에서 그 얘기를 하고 있지요. 만약에 이쪽 팔이 부러졌어요. 그러면 이걸 기부스를 목에다 걸죠. 목은 힘들지요. 안 그렇습니까? 멀쩡한 목에 거니까 목이 얼마나 힘들어. 안 그래도 이 쇳덩어리 같은 머리를 이고 있는데 얼마나 힘들겠어. 거기다가 목발을 짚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거 한쪽하고 성한 한쪽 발로 이렇게 두 발로 이렇게 하려면 나머지 지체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나 힘들지 않다 이거예요. 왜? 서로 도와주는 관계죠. 몸이 한 연합이다. 우리 몸이 한 연합이다 이거예요.
아멘.
그래서 내가 다친 팔한테 이 팔이 나는 안 다쳤지롱, 나 좀 봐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그죠? 우리 주 안에 있는 형제자매들이 한 사람이 아프면 다 같이 울어줘야 돼요. 그죠?
아멘.
한 사람이 좋아하면 같이 웃어줘야 되는 그게 한 몸에 속한 우리의 임무고 책임 아니겠어요? 그죠? 그 얘기예요, 지금. 예.
아멘.
<clears throat> 이 고린도서 12장에 나오는 그 바울이 무슨 얘기냐면 은사가 이렇게 해라는 뜻으로 그 말씀을 낸 게 아니고 기독교인들이 생활 태도에 대해서 말한 겁니다. 그래서 12장의 은사장은 방언의 잘못된 것을 교정하기 위해서 나온 말씀이고 그 여러 가지 은사의 활용법에 대한 매뉴얼이 아니고 어떤 은사든지 한 하나님, 한 성령님에 의해서 우리 몸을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성령님의 뜻대로 주시는 거예요. 그건 성령님 마음이에요. 주든 안 주든 주면 감사히 받고 안 주면 그냥 그대로 내 가진 걸로 감사하는 거예요. 뭘 달라고 외치면 안 됩니다. 그렇죠? 각자가 자기 위치에서 자기 역할을 해라 이거예요.
내가 눈이 될 수 없고 내가 코가 될 수 없잖아. 나는 오른쪽 팔인데. 그렇죠? 서로 비교할 수도 없고 서로서로 각자의 기관과 부속이 서로 동등하다. 서로 각자의 자기가 할 일이 있다. 자기가 있는 자리, 인생 가운데 내가 서 있는 자리가 가장 하나님께서 가장 알맞고 가장 좋은 자리에 나를 꽂아놓으셨다는 기본적인 숙명론이라고 그러죠. 내게 주어져 있는 어떤, 내가 어떤 나라에 태어났던, 어떤 부모 밑에 태어났던, 어떤 상황에 처해 있던 그것은 내게 가장 최상의 조건이다. 이걸 받아들이셔야 돼요. 일단 자족해야 돼요. 왜 그걸 불평불만을 하십니까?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나의 주어진 모든 조건들을 일단은 내가 받아들여요. 아, 이게 나에게 가장 최선의 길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 인생이라는 게 참 제가 옛날에 시나리오를 많이 적었는데 인생이라는 게 따지고 보면 시나리오하고 똑같아요. 극본, 그 screenplay라고 그래요. 근데 그게 보면 옛날에 이주일 씨가 왜 떴냐 하면 이주일 씨가 그 엑스트라 하다가 조연으로 넘어갔어요. 조연이라는 건 말 한마디 하면은 그게 조연이에요. 한마디라도 하면. 그래서 이제 의사 역할을 맡겼어요. 그래서 야, 의사가 환자하고도 너 어떻게 하냐면 환자의 눈을 딱 이렇게 뜨면서 운명하셨습니다. 이렇게 해라. 그랬는데 얘가 엑스트라에서 조연으로 올라오다 보니까 너무 흥분해가지고 이게 대사를 막 너무 외우다 보니까 이게 헷갈린 거야. 환자가 왔는데 극중에서 지금 녹화 중인데 환자의 눈을 까디짚고 운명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당황해가지고 자기 눈을 이렇게 운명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근데 그 프로가 아주 대박을 쳤어요. 이주일 씨가 그것 때문에 뜬 거 아니에요. 우리 인생이라는 게 참 희한한 게.